음, 어, 몸빵 좋아.
몸빵이, 몸빵이 여기선, 여기선 좋잖아. 그 당시에는 진짜 티 삼십사 절망이었어.
가운데로 가. Like a,
뭔, 뭔, 뭔 개뻘짓을 해도 뚫을 수가 없었거든.
like about. Go with the king tiger like about.
나 우리 아까 전판 편집해가지고 야 우리 좀 잘하는데 딱 한 바로 다음에 으아 나가 나가.
<laughs> 웃기겠다, 그거.
어.
좀 굴욕적이다, 그거.
존나, 그것도.
우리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으아, 나가, 나가.
음. 야, 내 채널은 잘하는 플레이 같은 건 없어. 다 존나 개발리는 것들로 다 채워준다고. 오케이, 시작했어.
상대방이 <laughs> 관심은 곧 밀덕의 시작이다. 그냥 그래.
아싸, 다 죽였어. 저기요. 야, 우리 실력이 늘고 있어.
난 안 늘고 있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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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니야, 늘었어.
그래?
는 것 같아. 처음엔 진짜 우리 가관이었어. <laughs>
이만큼 했으면 늘어, 늘, 늘어야지 뭐.
야, 빠르게 리할래?
어우.
빠르게 리 보고, 완전 다 먹혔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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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우. 폭격 존나 날린데? 개가,
그러니까.
와우. 개발린다는, <laughs> 야, 우리 아까, 야, 좀 잘하는데?
나가, 나가.
<laughs> 좀 잘하는데 아니었냐, 우리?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laughs>
<laughs> 개, 개 방심시키는 거였구만, 컴퓨터가 지금.
뭐야, 저거. 박형 맞고 싹 죽었어. <laughs> 깨끗하게 죽었어.
아이씨, 다 안 만들었잖아. 어. 아, 못 피했어, 씨.
야, 이거, 야, 이거 이기는 사람 맞냐? 이거 난, 나는, 난 도무지 이걸 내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되지 않는데. 나 나갈래. 멘탈, 내 멘탈이 이미 찢겨 나갔어.
나도 내 멘탈도 찢겨 나갔어.
응?
내 멘탈!
하, 그래.
멘탈!
야, 그러면 그냥 세 개 또 하드해서 어렵사리 이기는 식으로 만족을 할까?
그래. 멘탈 수습하자.
어.
졸라, 와, 엔타이 탱크가 세 대야. 아.
아니, 씨발, 이거 뭐야, 이게 오십 퍼센트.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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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오십칠이냐고! 이게 말이 돼! 말 안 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되는 거야!
아우.
나름 또 독일군
누가 뭐 태가, 최강 탱크 막 갑자기 뽑고 막 이런 거 역전 그거 없는 거야?
없어.
없어.
그래서 현실은, 현실은 냉정해. 현실, 게임에서, 게임이 더 냉정해, 현실보다. <laughs>
<laughs>
어떻게 게임, 어떻게 그, 그 현실은 절박한 심정에서라도 막 타이거 뽑고 막 그거랬는데, 이거 게임 더 냉정해, 씨발. 아무것도 없어. 맞아주고.
와, 아머드카 지금 이 테크 탄 탱크였는데 터졌어, 씨.
얘들아, 얘들아, 내가, 내가 보병 아무것도 잘 들고 가지만, 얘들 참 무기가 없어.
<laughs>
펜저파우스트 한 번밖에 못 던져. 동생들이 웃고 있어. 그게 존나 그래, 씨발.
나도 들어가자. 다 같이 죽는 거야. 독일군의 최후구만 이게.
이 새끼 크롬에서 왔나? 아, 씨발, 크롬에서 얼마나 좋을까, 이거. 후라, 후라, 후라. 몰라면 러시아 애들이 아니야.
와, anti tank 저 씨, 개. 좀 사거리가 긴 게 있었어야 됐어. 에, artillery 포격, 포격. 맞아, 너희들 그쪽 그거 타면 좋은데. 뭐였냐 그거. 퓨, 퓨, 퓨 하는 거 있잖아. 어, 어, 어.
아, 폭격, 폭격 유닛?
그게 짱이야, 그게 짱이야 진짜. 어.
뽑아야지.
그거 탄약, 탄약도 안 쓰고 짱이야 그거.
쑥대밭을 만들어주마. 안 들어, 안 들어.
어. 아이씨, 야, 다리, 다리에 폭격 날렸다, 씨.
또 있어. 알았어.
아, 다리 무너졌다, 씨. 어, 아직 안 무너졌다. 어우, 씨.
아니, 무너지는지 어떻게 했냐?
아, 진짜 다리 무너뜨렸어, 개 같은. 달려라, 나의 anti tank unit. 달려! 아, 터졌어, 씨.
응.
<laughs> 희한하군.
쑥대밭을 만들어주마! 발사! 왜 안 나와?
나이스! 예!
와!
나이스!
What the hell?
<laughs>
인간이 저렇게 많아? 이 팀 is under attack!
어. 컴퓨터, 컴퓨터가 너무 세.
컴퓨터 엄청 어려워.
타워 디펜스 한 느낌이야. <laughs>
아, 나, 씨.
떨어져라!
야, 저거 다 한 번에 터, 터트리면 진짜 대박, 다, 다.
대박! 다 죽는다!
<laughs>
<laughs> 대박!
레몽을 미친듯이 해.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갈, 들어갈, 개, 아니야, 저 들어갈 상황이 아니야. 존나 많아, 아직도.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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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또 퍼붓는다.
오, 야, 내 탱커 터진다, 씨.
예! 아름답다. 폭격왕?
씨발.
폭격왕!
야, 야, 씨발, 야, 씨발, 진짜 컴, 뭐, 컴퓨터랑 이래서 컴퓨터랑 반응을 안 하고 인간이 애들이었어, 막, 씨발, 욕 존나 했을 거야. 이 씨발로 막, 씨발, 나와, 이 개새끼. 야, 야, 씨발, 중공군 포스 느껴지냐, 지금? 어? 중공군 포스 느껴지냐?
<laughs> 진짜 죽어버리다, 이거. <laughs>
오, 야, 야, 처칠이다, 처칠. 괜찮아, 니 맞겠다, 좀.
와, 존나, 너 처치를 당했어, 씨발. 이게 내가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들어가지 마. 나 폭격했어, 폭격했어! 중공군 나와! 중공군 나와!
난 두렵지 않아. 하하하.
컴퓨터도 슬슬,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좀 주춤한 것 같아, 주춤.
<laughs>
와우! 야, 폭격, 폭격 같은 거 나온다. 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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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와!
야, 피해!
드디어 당했다, 우리.
<laughs> 피해, 피해, 피해!
드디어.
영, 영국군 폭격이다, 영국군 폭격.
드디어. 이럴 때, 이럴 때 누가 나타나서 우리를 지켜주면 참 고맙겠는데 그런 일은 없었어.
빨리 백마타 간달프가 빨리 나와야 돼, 이거.
괜찮아.
아싸, 타이거!
다 이거, <laughs> 야, 이런 식으로 테크 타고 있어, 우리.
타이거다!
존나 불쌍해, 우리. 아.
괜찮아, 얘들아. 난 보병, 보병 테크 최강이야, 지금. 보병 테크 최고로 찍고 있어. 순수 보병. 서포트도 아니고 그냥 알보병, 알보병 그냥 최강. 야, 이들 한번 밀고 나가봐.
어, 지금 밀고 나가도 될 것 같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가자, 나가자. 지금 먹자. 없어, 없어.
나와!
어,
싸워라!
나와, 나와!
go, go, go.
이겨라!
고, 중공군!
중공군!
중국군!
<laughs> 야, 이거 폭격 한 방에 다 뒤진다. 조심해. 야, 우리 야, 지금 폭격기 다 지금 수리하고 있다. 존나 이상한 거 뽑아가지고. 뭔지 알겠냐, 이거?
뭐 어디
아, 저거 수리하는 거.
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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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야, 수리, repair complete, repair complete.
탱크 수리하는 거잖아.
빨리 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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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기, 저기, 유닛, 유닛 가고 있어.
망할 씨발 망할 씨발 크로커다일을 뽑았더니 이런 씨발 크로커다일 씨발 원래 이거 뽑으면 게임을 이겼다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데 내가 씨발 중국군 중국군으로서 내가 이런 크로커다일 같은 등신 같은 유닛을 밀려야 하다니 이런 등신 같은 경우 씨발. 야 얘네들 이거 먹었어. 레펠로퍼 얘네가.
아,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안 돼! 나 다 터졌어!
수리할 수 있어, 수리할 수 있어, 수리할 수 있어. 수리.
나, 인, 인구가, 되나?
너, 나 인구 꽉 차 있는데? 모르겠다. 내가 먹었지, 네가 먹었지. 야, 얘네 anti-tank 다섯 대나 있어. 아, 처치 존나 많아. 어떻게, 야, 처치 한, 한 나라다, 아, 한, 그, 진영당 한 개밖에 못 만들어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 씨. 아, 진짜. 아, 또 폭격 날렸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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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어, 안 돼, 안 돼. 레벨 삼짜리, 씨. 오, 쉣. 봤냐, 방금? 다 죽었어.
안 돼!
야, 폭격 좀 날려. 폭격, 폭격, 폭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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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앞에 있는 애들 몰살시켜줘.
괜찮습니다. 앞에, 앞에 녀석 따위 내 힘으로 밀어버릴 수 있습니다.
아! 잔에 터졌다. 씨. 못 고친다. 젠장.
이렇게 죽어. 이렇게 죽어.
오, 야, 어.
아, 나 뽑으면 돼, 나 뽑으면 돼. 아, 뽑았어, 뽑았어. 기지에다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뭐야, 이거.
나 지금 눌렀는데 이 멍청이 타이거가 안 움직여.
타이거. 찍어. 일단 그 자리에서 회전을 시켜. 제자리에서 회전시키고.
아니 그걸 포를 부셔야 돼.
아!
그
아, 여기 지금, 지금 바닥에 그게 있다. 부셔야 돼, 부셔야 돼.
아. 그러네.
씨발 발목 잡고 진짜 끝까지 내 발목 잡아 이 개새끼 진짜 뒤질라고.
<laughs> 아니, 그냥 아무나 타면 안 돼? 타갖고 빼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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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너무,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런. 보병이 계속 건너오고 있어, 이 다리 때문에.
보면 아직도 건너와? 이 새끼들 다리 수리했어, 그거, 씨.
<laughs> 아, 못하겠어. 아, 못하겠어.
아니야, 할 수 있어.
내 폭격도 터졌어, 못하기다.
이 씨발 배트, 배트콩 같은 새끼들, 씨발.
아, 너무 힘들어.
다시 차근차근 하면 돼, 차근차근 하면 돼. <laughs> 우리가 이겼다. 나무다리 못 건너오고 있지? 탱크가 지금 앞에 포 때문에 못 나오고 있어. 애들 병력 지금 보이냐?
응. 다 막혔어.
<laughs> 우리가 이겼다. 빨리 이제 땅 다 먹고 그냥 포, 폭격 빨리 만들어 해가지고 얼른 얼른 끝내자.
빨리 땅 먹자, 땅.
끝내자, 끝내자. 응? 끝내자.
땅 먹어요, 땅. 아.
끝내자, 씨.
남들이 우리 한 거 보면 뭐라 그럴까. <laughs> 얘네들은 뭐 하는 거야?
최고의 근성조. 근성조. 컴퍼니 오브 히어로의 다부동 전투.
컴퓨터를 상대로. <laughs> 인생 낭비. 아, 멋지다. 나 로켓 barrage.
너 안 들으면 계속 쏘고 있어.
어, 야, 들어가자. 나 로켓 barrage 쏜다. 얘네 쎄, 이거. 다 터질 거, 그냥 이걸로? 거의?
예. 와우. 이펙트가 달라.
어, 끝났네? <laughs> 많진 않구나. 강하긴 한데 많진 않아.
야, 간다.
어, 음.
쏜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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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쏜다, 이 개새끼들, 씨발.
처치 세대, 씨. 예! 멋져, 멋져? 고, 고, 들어갔다. 야, 저, 얘네 다 터졌어, 씨. 오른쪽 가지마, 오른쪽 여기 날, 여기 날렸다. 예! 나이스.
이겼다. 아우. 아우.
못 없는 거 다 부셔버려.
개 같은, 진짜.
씨새끼들. 아.
그렇구나.
뒤져라. 끝났다, 끝났다.
잊지 못할 한 판이다, 진짜, 이거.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다부동 전투.
컴퍼니 히어로즈 그리스 우리 잊혀지지 않는 추억.
마지막 기지. 개돌!
근데 벙커, 벙커 하나 지어서, 저희가 벙커 하나 지어서.
벙커 부셔.
어디?
저, 저 산골 안에다. 이제 산골 정리만 하면 되는 건가?
다 터졌다. 됐어, 이긴 거야, 이거. 이긴 거야. 상관 정리하지 말자. <laughs>
난 정리를 해야겠어.
그래.
<laughs>
정리하자, 씨. 정리할래, 나도. 아우.
야, 저기 영국 계속 나온다.
어디?
이 영국 차.
어, 영국 차.
어. 끝! 예!
Yes! 몇 시간? 어, 야, 별로 많이 안 했네, 우리? 그냥 너무 늦게 시작했구나. 한 시간 반이야.
어, 그렇구나.
엄청 많이 하지 않구나.